쇼진 나왔죠? 이러면 굉장히 밸런스 있어요, 이즈리얼이. 원래 상대가 탱이 좀 잘 컸으면 원래 세릴다를 무조건 올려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팀이 일단 딜이 다 세. 다 딜러들이야. 좀 딜이 부족하지 않아가지고 제가 좀 더 안정적인 적극적인 플레이 하려고 쇼진을 간 겁니다. 계속 딜링, 계속 딜링. 코르키 봐줍니다, 이때. 오케이, 코르키 잘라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탐켄치 죽여주고. 한타 굉장히 잘했어요, 진짜. 헛! 그냥 이거잖아. 자, 이번에야말로 쇼진 이즈를 해보겠다는 마인드. 쇼진 이즈 이렇게 상대 탱커 없을 때 가시면 조, 좋은 템트리입니다. 왜냐면 요새 가격이, 쇼진이 가격도 괜찮고 이즈한테 맞는 옵션이 많아요. 쇼진이 자, 삼 코어로 가는 거예요. 삼천백 원에 스킬 가속 이십오 증가, 공격력 사십오, 체력 사백오십이나 되고, 그리고 스킬 피해량이 증가하죠. 십이 퍼센트까지 육 초 동안. 육 초 동안인 게 왜 좋냐면 이즈리얼 패시브가 봐봐요, 육 초잖아요. 근데 이 쇼진 육 초랑 맞출 수 있겠죠? 육 초 동안 삼 퍼센트 증가 중첩되고, 그러니까 패시브랑 그냥 같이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쫄로 못 지나가. 싸워야 돼요. 사람아 만트라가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싸울만 하죠. 이즈리얼 패시브 때문에 일 레벨 존나 셉니다. 잡았죠? 패시브 스택과 스펠을 활용한 일각이죠. Good! Nice! 블리츠도 그랩 잘했고 밀고 왔죠? 삼 렙을 찍는 게 좋아요. 밀어내야죠. 밀어내야 라인이 바뀌니까. 라인을 박아놓고 진한테 W, 진 W 안 끊기도록 뒤로 가서. 이거 와야 돼, 우리 정글. 아, 이거 좀 아쉬운. 유체하네, 진이. 잡았죠? 더 이상 안 따라갈게요. 따라가면 또 시간 낭비라서. 와, 블리츠 굉장히 그랩을 잘 날리는데요? 이 친구? 깔끔하다. 어, 아, 카타 뺏은 건 좀 빡센. 아, 이거 카르마 쉴드 때문에. 아이고, 너무 아쉽다. 우리 팀 근데 너무 <laughs> 아쉬 플레이가 너무 아쉬운데? 무리 안 하고 그냥 내가 무라마나까지만 버티면 캐리할 수 있는데. 나이스. 나이스! 굉장히 잘했죠? 와줘, 와줘. 이거 뒤에 나 봐줘야 되는데. 뒤에, 뒤에 얘들아, 뒤에. Q 맞춰서 야수 잡았거든요? 나이스! 궁 굉장히 잘 긁었거든요? 이즈리얼 굉장히 세죠, 지금? 나이스! 렉사이. 바로 가야 돼. 이거 먹으면 진짜 모른다, 게임. 좀 밀렸네요, 억제기. 누가, 어? 안 밀었어! <laughs> 억제기를. 오케이, 쇼진 떴구요. 이제 시작이야, 게임. 쇼진 이제 보여줄게. 인파이팅 굉, 체력 굉장하죠, 체력? 체력 이천육백. 원딜의 체력판이 아니에요, 거의. 용싸움 보여, 봐야 돼요, 이거. 르블랑 조심해야 돼요. 하지만 원콤 내긴 어렵겠죠, 이즈리얼. 이즈가 지금 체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야스오 잘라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라인부터. 나이스. 나이스! 거의 끝났다, 이건. 억제기 밀고 용. 진짜 거의 넘어왔어요. 와, 이건 르블랑이 자, 자기몬 던져가지고 잡았네. 와, 팟을 굉장히 매섭게 날렸네. 아니랬네요, 이건. 르블랑의 데미지를 너무 무시했다. 쿨감과 체력으로 그래도 안정적으로 플레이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도 르블랑한테 원콤이 나는 건 굉장히 잘 컸다는 소리죠. 하지만 제가 집을 안 갔다 왔을 뿐 템이 훨씬 더 나오죠. 카타가 bottom 가야 되는데. 아니, bottom 가라니까 카타요? 아니, 밀린다고? 아니, 잠깐만. 카타 안 가면 억제기를 밀릴 수. 아니, <laughs> 집 왜 안 간 거야? 아니, 뭐야 이게. 억제기가 밀렸는데? 이거 잠깐 위험해졌는데 게임이? 아, bottom 억제기야. 바론 타이밍에 굉장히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때리다 가, 가볼게요 한번. 느려짐도 챙기고 쿨감도 더 챙기고 방광까지. 굉장히 센 상태예요 이즈리얼.
나이스 그랩! 그리고 카, 그리고 르블랑의 콤보 피했죠. 용 막아야 되는데 이거. 파! 캐리! 자, 보셨죠? 용피 보고 궁 날렸습니다. 갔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쉽게 세릴다가 안 나오니까 그냥 영양 빨게요. 어쩔 수 없어. 지금 미로, 지금 바로 먹었을 때 사용일 때 압박해서 다 깨야 됩니다. 이억, 최소 이억대기 깨야 돼요. 자, 르블랑 사슬 피했죠? 르블랑 컷! 어? 뭐냐? 맞췄어요. 끝, 컷. 맞추면 죽겠지 왜. 느려짐 걸렸으니까. 쇼진이 있으면 일단 뭔가 앞비전을 잘 써줘. 앞비전이. 어쨌든 이겼습니다. 지지! 안정적으로 했죠. 이 정도면. S 플러스. 지지. 르블랑 성나갔나봐. 이게 바로 쇼진 이즈다.